안녕하세요. 보다 많은 이들이 인문학의 가치를 알아주길 바라는 르네상스 랩소디입니다. 오늘은 한니발 전쟁 두 번째 리뷰인데요. 천재는 비운한 것인지 아니면 인간의 삶 자체가 비운한 것인지 센치한 물음을 던지며 시작합니다. 페니키아인과의 전쟁을 뜻하는 포에니 전쟁은 두 개의 시기로 구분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일 차 포에니 전쟁을 다뤘고 오늘은 제이 차 포에니 전쟁인데요. 세계사에 관심 있는 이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한니발이 전면에 등장합니다. 혹 못 들어봤다 해도 괜찮습니다. 인류가 가진 전체 지식이 우주 크기라면 저 역시 우주의 먼지만도 못한 지식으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어쨌든 제일 차 포에니 전쟁은 카르타고의 완패로 끝납니다. 배 한 척 건조해보지 못한 로마가 모방과 창조를 통해 카르타고 해군을 격파해버리죠. 당연히 로마 해군 정도는 쉽게 이길 수 있으리라 자신만만했지만 힘 한번 써보지 못한 채 무력하게 패배를 당하자 카르타고 전역은 충격에 빠집니다. 그리고 패전국이 으레 그렇듯 내분에 빠지게 되고요. 하지만 승전국 로마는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승리에 도취되지 않고 전쟁을 복귀하면서 다음 단계를 차곡차곡 밟아나가죠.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제일 차 포에니 전쟁과 제이 차 포에니 전쟁 사이의 이십삼 년 동안 로마인이 시칠리아 속주 통치와 일리리아 해적 퇴치와 갈리아인을 상대로 한 전투만으로 세월을 보낸 것은 아니었다. 제일 차 포에니 전쟁이 끝난 직후인 기원전 이백사십일 년 로마인은 참으로 의미 있는 개혁을 단행했다. 기원전 육 세기 중엽 왕정시대에 제육 대 임금 세르비우스가 완성한 세제와 선거제 및 군제를 무려 삼백 년 만에 개혁한 것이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선거는 총칼 없는 문명의 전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거에서 압승을 거두고도 지지부진한 개혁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요즘 차분하고도 단호한 로마의 모습을 벤치마킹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기원전 이백사십일 년에 이루어진 로마의 개혁은 보다 광범위한 시민의 뜻이 국정에 반영되도록 심혈을 기울인 조치였는데 카르타고는 내분에 휩싸여 갈팡질팡하고 있었기에 양국의 질적 격차가 더욱 벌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서서히 벌어지는 양국의 틈새를 희대의 천재 한니발이 나타나 일순간에 뒤집어 놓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카르타고는 전쟁 패배 이후 해외파와 국내파의 극한 대립 속에서 내분이 일어나는데 이때 해외파 리더로 꼽혔던 하밀카르가 자신의 부하를 데리고 에스파냐로 이주합니다.
하밀카르는 이주 구 년 만에 에스파냐 동남부를 제패할 만큼 출중한 능력을 선보이는데, 하밀카르의 아들이었던 한니발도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아서인지 범상치 않은 인물로 자라납니다. 특히 한니발은 로마에게 받은 치욕을 반드시 되갚아 주겠다는 아버지의 원한을 가슴속에 품었고, 그의 나이 이십육 세가 되었을 때 스스로 복수의 기회를 만들면서 제이 차 포에니 전쟁의 막이 열립니다. 한니발은 먼저 로마와 동맹 관계에 있었던 에스파냐 지역의 사군토를 공격하여 팔 개월 만에 함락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로마 원로원은 사군토와 카르타고 본국에 사절단을 보내어 최대한 외교를 해결해 보려 했지만 로마에 대한 복수심이 가득한 한니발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문제는 로마의 그 누구도 한니발의 큰 그림을 눈치채지 못해 사군토 함락에 대한 의미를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고, 설령 한니발이 군대를 이끌고 로마에 쳐들어온다 해도 추운 알프스를 넘는 길밖에 없었기에 전쟁을 예상하지 못했죠. 그러나 한니발이 세계사에 거대한 족적을 남긴 이유가 있었습니다. 보통의 사람이라면 생각할 수 없는, 아니 엄두조차 낼 수 없는 기상천외한 실행력을 선보이죠. 책을 읽어볼게요. 한니발은 왜 알프스를 넘는 모험을 감행했을까? 결론부터 말하면 한니발에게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아버지 하밀카르의 유지를 받들기 위해서라도 한니발의 최종 목적은 로마를 격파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탈리아 밖에서 싸우면 로마에 이길 수 없다는 것은 시칠리아가 전쟁터였던 제일 차 포에니 전쟁이 입증하고 있다. 따라서 전쟁터는 로마의 근거지인 이탈리아가 아니면 안 되었다. 지중해 한가운데에 장화 모양으로 불쑥 튀어나온 이탈리아 반도도, 동쪽의 아드리아 해도, 이탈리아의 서쪽도 성공할 가능성은 희박하다. 남은 방법은 북쪽에서 쳐들어가는 것뿐이지만 이 방면에도 넓은 프랑스를 횡단하고 알프스 산맥을 넘어야 하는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한니발은 로마 가도의 이점을 활용할 생각으로 어렵고 희생도 클 게 분명한 알프스를 넘는다. 이천육 년 칠월 저 역시 알프스를 넘었던 기억이 꿈처럼 새록새록 피어납니다. 물론 기차를 타고 넘었지만요. 스위스 융프라우 전망대를 나와 만년수로 뒤덮인 산악로를 잠시 오르기도 했었는데요. 그때 보았던 알프스의 풍경은 눈물이 흐를 정도로 숨막히는 절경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한니발 부대에게 알프스는 어떤 기억일까요? 아무리 전쟁이 일산다반사였던 시대라고 해도 인간이 느끼는 다양한 감정과 감흥이 가슴속에 꽃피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평범한 일상을 꿈꾸는 건, 그 너머를 그려보는 건 사치가 아니니까요. 다시 책으로 돌아와 우여곡절 끝에 알프스를 넘은 한니발 부대는 갈리아 지역을 흐트러뜨리는 전략을 취합니다. 로마를 이기기 위해서는 로마 연합에 균열을 가할 필요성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러한 한니발의 전략은 매우 유효하여 로마도 차츰 위기감이 고조됩니다. 홍길동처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나타나 로마 군대를 혼란에 빠뜨리고 예상할 수 없는 경로로 행방불명의 계략까지 선보인 한니발.
이로 인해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차분한 기조를 유지했던 로마조차 허둥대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로마의 멘탈을 붕괴시켰던 한니발의 기발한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착안했을까요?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한니발이 동시대인에 비해 단연 뛰어난 점은 정보의 중요성에 착안한 점이었다. 그는 이탈리아 쪽에 사는 갈리아인과 프랑스 쪽에 사는 갈리아인들이 가축 따위를 데리고 알프스를 넘어 왕래하고 있다는 사실도 당연히 알고 있었을 것이다. 한니발은 갈리아 원주민이 하고 있는 일을 코끼리 부대까지 거느린 대규모적인 형태로 실행하려 한 것이었다. 한니발의 이 알프스 넘기는 모험이긴 했지만 냉철한 계산을 토대로 하여 실행된 모험이었다. 저자는 제이 차 포에니 전쟁을 서술하면서 정보를 중시하는 한니발의 모습을 자주 묘사합니다. 론강을 도하할 때도 부하들에게 철저한 조사를 시키고 전투에 임할 때도 지형과 지역에 대한 현지인의 목소리를 오랜 시간 경청하기도 하죠. 어느 군대든 정보 수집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않겠지만 정보를 찾고 해석하는 능력에 있어서 한니발은 발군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한 끗 차이가 전쟁의 명운까지 좌우했고요. 그러나 한니발의 천재성은 정보 수집에 한정되지 않고 전투 과정에서도 나타납니다. 티치노, 트레비아, 트라시메노, 칸나이 회전으로 이어지는 전투에서 카르타고는 로마군을 차례차례 격파하는데 이는 기병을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한니발의 전술 덕분이었습니다. 사실 한니발의 변화무쌍한 전술도 정보 수집의 일환인데요. 한니발은 역사상 최고의 무장으로 꼽히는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원정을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책을 읽어볼게요. 알렉산드로스 이전까지의 전투는 보병은 보병끼리, 기병은 기병끼리 싸우는 것이 정석이었다. 기병의 기동성이 활용되는 것은 패주하는 적을 추격할 때 정도였다. 이런 전법에서는 양이 승부를 결정짓는다. 대량의 병력을 싸움터에 내보내는 것이야말로 대제국 제왕의 힘이라고 믿었던 다리우스가 십오만 명이나 되는 병력을 이수스 전쟁터에 투입한 것은 결코 알렉산드로스를 두려워했기 때문은 아니다. 알렉산드로스에게는 보병도 기병도 전쟁터라는 장기판 위에서 전술에 따라 움직이는 말이었다. 그는 적의 보병에 대해 기병을 투입하거나 보병대를 기병과 싸우게 했다. 귀족 출신이 많은 기병의 자부심을 존중하는 것 따위는 그의 관심사가 아니었다. 그의 관심은 자기 군대가 가진 힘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에 있었다. 이것이 전쟁터에서 그가 이긴 요인이었다. 알렉산드로스는 삼만 육천밖에 안 되는 병력으로 동방 원정을 떠나 이수스에서 페르시아 십오만 대군을 상대하여 대승을 거둡니다. 이 전설 같은 이야기를 많은 이들이 무용담처럼 이야기할 때 한니발은 질문을 던지고 연구하면서 번뜩이는 통찰력을 얻죠. 앞으로의 전투는 기병이 승패를 결정지을 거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리하여 한니발은 철저한 분석과 시뮬레이션을 통해 자기만의 전술로 승화시켜 결국 제이 차 포에니 전쟁의 주도권을 거머쥡니다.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예측 불허의 움직임과 철저한 정보 분석, 이에 더하여 전술까지 타의 추종을 불허했으니 아무리 탄탄한 로마라 해도 한니발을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희대의 천재도 가혹한 운명의 장난을 뛰어넘지는 못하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